안녕하세요. 살다홈트 애터미하는 하은엄마 류자경입니다. 오늘은 튜빙을 가지고 저하고 같이 전신 운동을 진행을 해보실 건데요. 총 5가지 운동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이 5가지 동작을 연속으로 이어서 해주시는 게 한 세트입니다. 자, 그러면 저하고 먼저 운동 시작해 볼까요? 자, 첫 번째 동작은요. 허벅지와 힙 운동에 좋은 튜빙 운동인데요. 자, 튜빙해 보시면 이렇게 끝에 고리가 있어요. 고리끼리 걸어주시는 거예요. 걸어서 한 번 더 돌려서 조금 더 강한 탄성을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이 튜빙을 내 발목에다가 걸어주세요. 발목에다가 걸어주시고 두 가지 동작을 연속으로 진행을 하시는 건데요. 힙을 뒤로 빼면서 앉는 스쿼트 동작. 스쿼트 동작 일어나서 옆으로 한쪽 다리를 사이드 스텝 옆으로 걸어가시는 거예요. 걸어가서 조금 더 넓게 벌린 상태에서 앉았다가 일어나 주시고요. 다시 골반 넓이로 벌려서 앉았다가 일어나 주시면 되세요. 연속으로 반대쪽도 옆으로 사이드 스텝 하셔서 다운 앉았다가 일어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때요. 다리가 벌어지셔도 내 무릎과 발끝은 항상 일직선을 유지하시면서 앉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른쪽, 왼쪽 번갈아 가면서 총 20번 저하고 진행을 해보실 거예요. 자, 먼저 골반 넓이 스쿼트 들어갑니다. 하나, 옆으로 사이드 스텝 넓게 하나. 다시 골반 넓이 둘, 반대쪽 사이드 스텝 둘, 셋, 셋, 넷, 넷, 다섯, 다섯, 여섯, 여섯, 일곱, 일곱, 여덟, 여덟, 아홉, 아홉, 열, 열, 열하나, 열하나, 열둘, 열둘, 열셋, 열셋, 열넷, 열넷, 열다섯, 열다섯, 열여섯, 열여섯, 열일곱, 17, 18, 18, 19, 19. 자, 마지막 20, 20. 자, 발목에 있는 튜빙을 빼주시고요. 자, 그 다음 동작은 고리에다가, 문에다가 고리를 걸어서 밴드 운동, 등 운동을 저하고 진행을 하실 거예요. 양쪽의 길이를 똑같이 만들어 주시고 손잡이를 끼셔서 손잡이를 잡으셔도 되고요. 그냥 튜빙을 잘 감싸서 진행해 주셔도 되겠습니다. 자, 무릎을 꿇고 앉은 상태에서 허리와 가슴을 바르게 쭉 펴주세요. 팔꿈치도 펴서 만세를 불러주시고, 자, 가슴을 내밀면서 내 팔꿈치를 옆구리 가까이 당겨주시는 거예요. 당겼다가 다시 천천히 등의 힘으로 버티면서 팔꿈치 펴주고 당겼다가 올려주시면 됩니다. 자, 25번 들어갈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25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그 다음은 예쁜 어깨와 쇄골 라인을 만들 수 있는 어깨 운동, 밴드 운동 들어가실 건데요. 자, 이번에는 손잡이를 이용해서 고리를 끼워주세요. 이렇게 고리에다가, 손잡이에다가 고리를 끼워주시면 되시고요. 손잡이가 없으신 분은 튜빙 끝을 잡고 진행을 하셔도 되겠습니다. 자, 이 튜빙을요, 발로 고정을 하실 거예요. 발바닥으로 튜빙을 밟아서 고정을 해주시고 양쪽을 살짝 펴서 길이를 맞춰주세요. 길이를 맞춰주시고 어깨 운동 진행을 하실 건데요. 손잡이를 잡은 상태에서 양팔을 옆으로 벌려주세요.
벌렸다가 이 탄성의 무게를 버티면서 천천히 내려주시고 그대로 이어서 앞으로 나란히 올렸다가 마찬가지로 탄성의 무게를 버티면서 내려주실 거예요. 자, 왼쪽, 오른쪽 같이 묶어서 하나로 15개 진행하실 거예요. 하나, 하나, 둘, 둘, 셋, 셋. 자, 동작하실 때 목 뒤에 근육이 귀 쪽으로 가지 않도록 항상 귀와 어깨는 멀어지게 해주세요. 넷, 다섯, 여섯, 탄성 버티면서 일곱, 여덟, 아홉, 열. 어깨가 약간 뜨거워지면서 불타는 게 느껴지실 건데요. 지금 그 자극을 잘 느끼셔서 예쁜 어깨와 쇄골 라인 만드실 수 있습니다. 셋, 두 번 더, 넷, 조금 더 힘내시고, 자, 한 번 더, 다섯. 어떠세요? 어깨가 약간 뜨거워지면서 불타는 느낌 드시죠? 잘하셨어요. 자, 그 다음 동작은요. 예쁜 허리 라인과 등 라인, 힙 라인을 만들어줄 수 있는 데드리프트 동작을 진행을 하실 건데요. 저는 평소에 이 튜빙을 저기 문에 걸려있는 검정색을 이용해서 데드리프트 동작을 해요. 근데 지금 문에 걸려 있으니까요. 저는 두 가지 밴드를, 튜빙을 함께 이렇게 해도 많은 힘이 들어가거든요. 이렇게 두 가지를 묶어서 데드리프트 동작 진행을 할 거예요. 자, 튜빙 양쪽 끝을 잡아주시고요. 양쪽 끝을 잡아주시고 마찬가지로 발로 튜빙을 고정시켜 주실 거예요. 고정, 고정, 골반 넓이 정도 양발에 주먹 2개 정도가 들어갈 만큼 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이 튜빙을 잡은 상태에서 어떻게 하실 거냐면 손 바깥으로 해서 튜빙을 한번 이렇게 돌려주실 거예요. 그러면 조금은 더 짧은 튜빙이 완성이 되시잖아요. 이 상태로 운동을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바르게 쓴 상태에서 엉덩이를 뒤로 멀리, 최대한 멀리 빼셔서 상체를 숙여주세요. 상체를 먼저 숙이지 마시고 엉덩이를 최대한 뒤로 멀리 뻗어서 상체를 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올라오실 때는요, 허리와 등, 가슴이 먼저 올라올 건데요. 가슴을 앞으로 내밀고 허리 힘으로 몸을 일으켜 세워주실 거예요. 세워서 날개뼈를 뒤쪽으로 살짝 한번 접어주세요. 접었을 때 복부의 긴장이 풀리면 허리가 꺾이게 되니까 복부의 힘을 가지고 계시면서 허리를 펴주시는 거예요. 자, 내려가실 때는 엉덩이를 최대한 뒤로 멀리 보내서 내려가셨다가 올라올 때는 가슴부터 밀어서 등 날개뼈를 한번 접어주세요. 다시 내려갈 때는 엉덩이를 뒤로 멀리 빼고 올라오실 때는 허리와 등 힘으로 당겨주시는 거예요. 네, 올라오면서 내려갈 때는 엉덩이를 뒤로 멀리 보내세요. 올라올 때는 등과 허리 힘으로. 여섯. 내려갈 때는 허벅지 뒤가 당길 만큼 뒤로 멀리 보내주시고 올라올 때는 허리와 등 힘으로. 여덟, 아홉, 열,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자, 그 다음 동작은요. 좀 전에 어깨 운동 하셨던 튜빙을 다시 들어주세요. 마찬가지로 발로 튜빙을 고정을 잘 해주시고 양쪽의 길이를 잘 맞춰줍니다. 자, 그대로 그 손잡이를 잡으셔서 이런 모양, 그 니은자를 모양을 만들어주세요. 팔꿈치는 어깨 옆으로 갈 수 있도록 일직선을 만들어주시고요. 팔꿈치를 그대로 쭉 펴서 양팔을 귀 옆으로 올려주시면 되세요. 다시 버티면서 니은자 그대로 쭉 펴서 11자 내렸다가 올려줍니다. 자, 팔꿈치를 피실 때요. 목 뒤가 귀하고 가까워지지 않도록 항상 내려서 고정을 시켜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25번 들어갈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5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어떠셨어요? 이 동작도 어깨가 많이 아프셨죠? 막 이렇게 약간 따뜻해지고 지글지글 타는 느낌 아마 드셨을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튜빙을 이용한 5가지 근력 운동을 저하고 진행을 하셨는데요. 어떠셨어요? 이 5가지의 동작들을 연속으로 진행을 해주시고 이 연속된 동작들을 2번 내지 3세트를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